시사발전소의 한지입니다. 십사 일인 오늘 국민일보에서는 단독이라는 타이틀로 이런 제목의 기사가 보도됩니다. 임은정 예비위원의 윤석열 징계심의 활약 가능성. 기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현재 대검찰청 이 감찰정책연구관으로 있는 임은정 검사가 윤석열 징계심의에 참여해서 징계위원으로 활약할 가능성이 있음을 확인했고, 그리고 이미 지난 십일 날 일 차 기일에서 징계위원 일곱 명 중 징계 청구권자인 추미애 장관을 또 제외하고, 그리고 외부위원이었던 최태영 변호사도 불출석으로 제외를 하면 총 다섯 명인데, 이때부터 이미 임은정 검사를 넣으려는 논의가 이뤄졌었다라고 확인했다죠. 그런데 당시 임은정 검사를 넣지 않은 이유는 이미 의사정족수인 과반 네 명을 충족했기 때문에 불필요하다라는 그러한 판단에 넣지 않았던 것으로 판단했다라고 합니다. 이는 윤 총장 그 징계위 핵심 관계자가 십사 일 국민일보와의 통화에서 임은정 검사는 예비위원이기 때문에 본위원 대타로 넣을 수 있는 상황인데, 다만 임은정 검사가 참여할지 말지 그 여부는 위원장이 결정을 한다. 근데 아직 그게 결정된 바는 없고, 다만 일 차 기일에서 최태영 변호사뿐 아니라 심재철 법무부 검찰국장이 자진 회피하면서 총 네 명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추가적인 이탈이 있게 되면 의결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으니, 그래서 추가 이탈이 발생하게 되면 임은정 검사가 들어갈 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국민일보는 징계위 핵심 관계자의 주장을 언급을 하면서 뒷부분부터 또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검찰 일각에서는 임은정 검사가 징계위원이 될 경우 이해충돌 문제가 우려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검찰 내 자성과 친정권 그 기회주의로 평판이 양분된 임은정 검사의 징계위 참여 가능성은 검찰 안팎에서도 이슈가 될 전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임은정 검사가 징계위에 참여할 경우에 공정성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면서 적법하지 않은 절차로 또다시 태클을 걸 소스를 만들어주는 내용인 거죠. 자, 그런데요. 그럼 여기서 임은정 검사가 징계위에 참여할 그 가능성은 정말 있을까요? 참고로 임은정 검사가 지난 십 일 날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지난 구월 대검 감찰정책연구관 발령이 난 그 이후부터 중앙지검 이 검사 직무대리 발령을 거듭 요청을 하는 자신한테 감찰 말고 감찰정책연구만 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윤석열의 의사가 계속해 전달이 되었는데, 이를 도저히 기다리다 못해서 지난달에 조남관 차장을 만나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감찰 업무를 담당하는 다른 연구관들은 직무대리를 발령을 해주면서 왜 자신만 직무대리 발령을 계속 보류하느냐, 그 처벌을 합리화할 정당한 사유를 달라. 그런데 그때 조남관 차장검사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불공정한 감찰이 우려되기 때문에 발령을 보류하는 것이다. 이를 듣고서 임은정 검사는 검찰공화국의 이 철옹성을 다시 한번 절감했다라고 합니다. 제 식구 감싸기를 더 이상 하지 말라고 하는 인사권자의 경고에 대해서 제 식구 감싸기를 해온 이 유구한 검찰 전통이 공정한 거라고 반박하는 듯이 들렸다라고 합니다. 임은정 검사가 전하는 이런 검찰이 과연 임은정 검사가 징계위원으로 들어갈 그 여지를 과연 만들어 둘까요? 벌써부터 임은정 검사를 절차상의 문제로 태클을 걸 시동을 건 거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논의도 되기 이전에 임은정 검사를 사전에 차단하고자 하는 검찰발 이 언론의 분위기를 만드는 거죠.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계속해 쓴소리를 해왔던 친여권 인사다라는 어떤 프레임을 씌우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임은정 검사가 십사일인 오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또 남겼죠. 업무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전화가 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밝히시면서 예비위원 지명과 이 통보 시한이 정해진 바가 없기 때문에 지명이 된다라고 하면 공무원으로서 마다할 수는 없고 마다할 자신이 아니다. 다만 위원회의 구성이 이미 완료가 되어서 예비위원이 거론될 그 이유가 현재로서는 없는 상황인데 도대체 왜 이런 기사가 쏟아져 나왔는지 참 의아하다. 예비위원 관련된 사항은 징계 피혐의자로 검사 징계위원회에 출석 경험이 있는 자신 말고 검사 징계를 해본 그러한 검찰과 어떤 출신 전현직 검사들에게 물어봐달라고 관련된 그 기사의 정보에 대해서 자신과는 전혀 이야기된 것이 없음을 주장했습니다. 임은정 검사도 모르는 징계위원 소식을 전한 언론들의 의도는 검찰에게 쥐어줄 칼자루, 그러니까 밑밥인 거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윤석열 측에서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이와 같은 일들을 언론과 함께 저지르는 그 이유는 딱 이거라고 봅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그 인물들로만 징계위원으로 채우는 거. 그 이외에는 모두 기피 신청 대상자고 모두 공정치 못한 대상자라는 그러한 프레임을 언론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임은정 검사를 가만히 냅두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겠죠. 물론 임은정 검사가 갑자기 위원으로 통보가 될지는 모르는 겁니다만 언론들이 먼저 이렇게 설레발치는 것은 그 의도가 영 찝찝합니다. 아시다시피 십오일 징계위를 앞두고서 이번에는 신성식 검사에게 또 태클을 걸고 있잖아요. 오늘자로 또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죠. 지난 칠월에 검언유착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한동훈의 강요미수 공범 혐의에 대해 보도를 했었던 케이비에스 기자와 제보자인 성명불상의 검사에 대해서 현재 서울 남부지검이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해당 보도의 내용은 이거였죠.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신라젠 주가 조작 연루 의혹에 대해서 한동훈 검사와 이동재 전 그 채널A 기자가 의혹을 제기하자고 서로 공모했던 그러한 정황이 담긴 대화 녹취록을 보도했었습니다. 근데 이때 한동훈은 이렇게 주장을 했죠. 실제 존재하지도 않는 대화를 마치 한 것 마냥 꾸며낸 허구이자 창작이다. 이러면서 케이비에스 보도 관계자와 허위 정보를 제공한 수사기관 관계자라고 하면서 명예훼손 혐의로 서울 남부지검에 고소를 했었던 겁니다. 바로 이 사건에서 한동훈은 케이비에스 기자에게 보도 내용을 확인해줬던 그 검사 중 하나가 바로 신성식 그 부장검사다, 이렇게 지목을 했다라는 이거죠. 그러면서 피의자 신분에서 징계위에 참여하는 것은 적법하지 않다, 그렇게 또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검찰 측에서도 고소인 측의 이 특정 주장이 혐의 내용 확인이라든가 혐의자를 어떻게 특정을 의미하지는 않기 때문에 현재까지 신성식 검사의 혐의가 인정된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고 피의자 신분으로 특정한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와 같은 논란은 그 여지가 없음을 분명히 짚었죠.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윤석열 측에서는 계속해서 이 문제를 두고 공정성 논란을 부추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또 검찰 내부에서는 신성식 검사장이 징계위원이 되는 게 부적절한 처신이라면서 진작에 스스로 회피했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의견이 나온다는 식으로 언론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헌데 신성식 검사가 징계위를 떠난다면 윤석열 측에서의 어떤 기피 신청 내지는 적법하지 못하다라는 어떤 프레임을 씌우는 것이 끝이 나긴 할까요? 참고로 지난 징계위에서 징계위 기피 신청 중에서 신성식 검사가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성식 검사가 뭐 윤서방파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잠깐 떠돌았었죠. 참고로 원래 반부패 부장 심재철 검사였죠. 그리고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가면서 심재철 다음으로 신성식 검사가 반부패 부장으로 들어간 건데 신성식 검사는 추미애 장관이 임명한 것으로 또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신성식 검사를 기피 신청 안 한 이유는 징계위 일곱 명 중에 네 명 이상의 정족수가 채워져야 하기 때문에 기피 신청을 모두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신성식 검사만 제외한 나머지를 기피 신청했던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반부패 부장을 기피 신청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 징계위원으로 오게 되는 것이 대검 형사부장인데 그 사람이 바로 박은정 감찰 담당관의 남편으로 알려진 이종근 검사로 알려져 있죠. 그렇게 누굴 쳐내더라도 어차피 자신에게 불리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앉을 구조니 누군가를 기피 신청 못한다라고 한다면 신성식 검사를 제외한 거다, 뭐 이런 이야기가 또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윤석열 측에서의 시간 끌기는 끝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검찰국장과 반부패부장이 윤석열 총장의 징계를 앞두고서 추미애 장관에 의해서 새롭게 징계위로 임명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는 식으로 언론들은 떠들어댔던 과거 과정을 또 거쳐서, 물론 그때도 이 같은 사실은 거짓이었다라는 것이 밝혀졌었죠. 본래부터가 검찰국장과 반부패부장은 징계위원으로 속해 있는 구성원인지라 언론에서 허위날조 정보를 마치 유통한 것처럼 언론들이 계속해서 그런 허위날조를 유통하는 그 내용들은 추미애 장관이 의도적으로 측근들만 임명을 했다, 뭐 그런 건데 그것도 사실이 아니었고, 뿐만 아니라 징계위를 하루 앞두고서 또다시 신성식 검사에 대해서 태클을 걸고 있는 거, 참으로 집요한 이 윤석열 측에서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지기가 시작이 된 겁니다. 계속 이대로 시간만 끌 심산인 거죠. 어떻게 보면 임은정 검사가 징계위원으로 들어갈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다만 누가 들어가든 윤석열 측에서는 자기 사람으로 들어가지 않는 한 어떤 사유로든 계속해서 태클을 걸어올 게 뻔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사람이 모두 다 들어앉아야만 징계위를 할 수 있다라고 대놓고 뻔뻔하게 주장하고 있는 윤석열 측에서 공정성을 논하는 것 그 자체가 참 가증스럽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공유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검찰개혁에 그리고 언론개혁에 정치개혁에 이 다양한 개혁들의 필요성을 인지시키고 또 함께 목소리를 내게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